안녕하세요, 폰사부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2 프로맥스 가격 문의가 들어와서 급하게 알려드립니다. 아이폰 14 시리즈도 아니고 아이폰 13 시리즈도 아닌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웬 말이냐고요? 저도 궁금해서 왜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물어보시냐고 했더니 아이폰 13 시리즈들은 기기들이 자취를 감췄고 아이폰 14하고 14 플러스는 좀 쓰기 싫고 아이폰 14 프로, 프로맥스는 쓰고 싶은데 아직은 좀 가격이 때가 아닌 것 같다고 하시고, 여기저기 살펴보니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아직 남은 기기들을 좀 싸게 파는 것 같다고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손품을 좀 팔아보니 어마어마 무시무시하게 무료 차비 이 정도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판매점 지원이 상당한 편이더라고요. 물론 기기를 구할 수 있다는 전제하지만요. 하지만 화이팅입니다. 자, 손품을 팔다 보니 SK, KT 쪽은 기기가 거의 안 보이고요. 그나마 LG 쪽에 파는 곳들이 좀 있어서 LG 쪽 버니 기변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출고가는 아이폰 12 프로맥스 128기가 147만 4천원, 아이폰 12 프로맥스 256기가가 160만 6천원으로 아직도 매우 사악합니다. 요금제는 9호 기준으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은 현재 40만원이고요. 실제로 128기가 기준으로 구매 가격을 알아보니 버니가 35, 기기 변경이 50 정도 하더라고요. 대략 계산해보니까 판매점 추가 지원을 버니는 거의 70에서 75개 정도, 기변은 그거보다는 조금 약하긴 한데 55에서 60개 정도는 해주더라고요. 256기가는 위 가격에서 출고가만큼을 더해야 됩니다. 출고가 차액이 13만 2천원이니 대략 버니는 48, 기기 변경이 65개 정도네요. 이상 기기만 구하면 아주 나쁜 조건은 아닌 아이폰 12 프로맥스 관련해서 가격 알려드렸고요. 추가 궁금한 모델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또 손품을 팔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soon!